아, 머리가 마음에 너무 안 들어 진짜.
머리 이쁘구만 왜. 최신 유행이라니까.
내가 빠마했는데 미가 엄마 쫓아가서 했는데 최신이라고 해갖고 했는데 이 꼴 났어. 어떡해요.
이 그전 머리보다 나아.
지금 미가 엄마 빠마한 지 3주 됐는데 똑같다녀. 이거 언제 풀릴 줄 알아 이게.
빠마는 왜 하는겨? 안 풀리려고 숨 하나 보려고 하는겨. 배고파서 안 되겠어 나는.
뭘 돼지도 이렇게는 안 먹어.
뭐가 들어간다고.
아침에 삐져가지고 안 먹지만 뭐 지금 먹고 앉았어.
아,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그러니까.
아침에 나 너무 괴롭혔어.
아침 안 먹었다뇨 나는. 지금 4시 50분이요.
사투리 쓰면은 짜증쇼를 하나 봐.
응. 응.
이상한 얘기하지 마.
엄마 남자 소개시켜줄까?
맞아?
내일 모레 환갑이 넘는데 무슨 남자 속에.
무슨 나이랑 무슨 상관이요 남자 만나는 거랑.
얼른 내려와. 아이고 다리야. 내리막길 이렇게 힘드네 그래. 옆으로 탈 수 있나?
좀 찡겨. 어떡해.
광대가 왜 이렇게 크대?
아, 아유 난 진짜.
여보. 좁아.
자리 좀 전문점이네요 여기. 여기요? 아유, 우리 여기 앉자. 어머, 여기 앉자. 괜찮나 물어보시죠? 아우, 이래가지고 안 올라 그랬지.
근데 마주 앉아서 우리하고 같이 먹을 수 있으려나? 이 아줌마 이거 못 먹어.
보여줘.
얼굴 좀 가까이 와봐.
좀만 옆으로 가봐봐. 이건 뭐야?
구이 자리돔.
아니, 많이 먹어. 반찬이 많아. 내 취향은 이건데.
한입 잡숴봐.
진짜
자리돔 해.
한치 안 나올 수 있어. 한치 안 와서 냉동
아니 요거 맛이 약간 조기 플러스 또 뭐
많이 먹어 오늘.
물회가 자리물회인데 못 드시는 거네. 반찬만 먹고 가.
그냥 하다가 고등어 맛있네 나는.
볼찬단 같이 하고.
물은 세트인가?
비린내도 안 나. 미역이 맛있네. 우리 소개팅 받았어. 여기 젊은 총각들 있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 찍어 우리 그 둘이.
하지마 그런 거.
야, 수찬아.
불편해한디야.
아, 아니, 차라리 쉬워.
난 그 어느 거 나.
이거 같아.
떨어져. 안 먹으면 어쩔 뻔했어.
나 차 한잔 하려고. 앞에는 젊은 총각들이 하도 쳐다보고 있으니까 창피해 죽겠고.
차근차근하게 있어야지. 뭐 앞에 남자 왔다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바닷바람 and 산바람.
아이고 좋네. 바다다. 우리 저 바다 왜 누워 한번 찍어야 되는데.
저 아줌마들 관광 왔어요.
하나, 둘,
포즈가 좀 싫어. 오빠.
94년도에 모델 포즈야. 왜 이래. 어머, 여기 꽃도 있네. 여기 꽃밭도 있어. 야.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자, 밝은 포즈. 웃어, 웃어. 인상 쓰지 말고 웃어. 응.
이렇게 웃고 있는겨 지금.
웃어. 아이고. 어. 응.
춥다, 들어가자.
아유, 카페가 이쁘네 또. 어머, 여기 그네도 있어. 미가 엄마 일로 와봐봐.
다 있어. 막 여기.
여제TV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